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만 잡아드리는 내일코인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오십칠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어, 주말은 잘들 보내셨을까요? 오늘도 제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쪽부터 스택스, 도지코인, 아이큐, 세타토큰, 이더리움 클래식 등등 지금 전부 큰 수익 중인데요. 특히 지난주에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 칠리즈, 헌트 등등 모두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잘 보세요. 남들은 놀고 먹기만 하는 주말에 저희는 똑같이 남들처럼 놀고 먹으면서 지금 수익까지 챙겨간 모습 잘 보이시죠? 아, 비용요금 일절 없고요. 이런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정보방 입장 무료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 오늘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이캐시 가지고 왔고요. 어, 이월 달에 제가 영 점 영사오일 원 부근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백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아, 저는 지난주 금요일날 선매집을 해두었는데 타점이 좋아서 여러분들께도 영상을 통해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수익 떠먹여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패턴을 하나 이렇게 미리 그어드리는데요. 앞으로의 상승치 또는 하락치를 예측할 때 사용을 하는 이 피보나치 되돌림이라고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첫 번째 단서로는 빨간색 오일선, 그리고 주황색 이십일선, 노란색 육십일선, 연두색 백이십일선, 이 모든 이동평균선들을 보시게 되면 조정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고리기 정배열이 되면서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주고 있어요. 더불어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거래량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시가총액이 무려 이조 원이 넘는 대형 코인인데요. 이런 대형 알트코인이 꾸준하게 거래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 기관 및 세력 투자자들이 꾸준하게 매집을 해나가고 있다는 반증인 거예요. 그리고 최근 캔들 보시게 되면은 자, 지난주 금요일이죠. 사월 육일이고요. 이 사월 육일 캔들부터 정확하게 오일 단기 이동평균선에 지지 안착을 하면서 전고점 돌파 시도까지 나와준 상황인데요. 이 전고점 부근까지 윗꼬리를 달고 내려온 지금의 자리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순간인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주봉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봉 캔들로 보았을 때 영 점 일이사영영 원, 제가 미리 가로줄 그어드린 부분이죠. 이 부분이 현재 강력한 저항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전일 전고점 부근까지 윗꼬리를 달고 내려온 상황에서 이 영 점 일이사 원 부근 저항선 돌파는 시간 문제나 다름없는 거예요. 이 저항선 돌파 이후에는 영 점 일칠오영 원까지 뚜렷한 저항대가 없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의 매수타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영 점 일칠오영 원 이 부분 돌파를 할 경우에는 역사적인 고점인 영 점 사영 원까지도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지금 이렇게 보시는 영상 같은 경우는 녹화를 하고 업로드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 갭이 발생을 합니다. 아, 그러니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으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 이렇게 조정이 길어지고 있는 지금 이 시장에서도 순환 펌핑 도는 종목을 빠르게 잡아야 되는데요. 내일코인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순환 펌핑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직접 잡아드려서 수익까지 연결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수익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 이캐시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내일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